12월 16일 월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우원식과 원희룡 등의 정치인 관련주들이 시간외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엔브이에이치코리아, 모델솔루션, 에스에이티, 파인디지털, 한익스프레스 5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엔브이에이치코리아와 모델솔루션이 우원식 관련주로 부각되며 시간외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비상계엄령 사태 이후 우원식 국회의장이 정계요직 인물의 신뢰도 조사에서 56%의 지지율을 얻고 1위에 올랐다고 전해졌는데요. 해당 소식에 관련주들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엔브이에이치코리아는 김우순 고문이 우원식 의장과 경동고 32회 동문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또한 모델솔루션은 모델솔루션의 우병일 대표이사가 우원식 의장과 가족이라는 내용의 게시물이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에스에이티와 파인디지털을 비롯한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당대표직에서 사퇴한 가운데 당 위기를 수습할 비상대책위원장직으로 원희룡 전 장관이 주목받고 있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이 같은 소식에 원희룡 관련주들이 시간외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어서 한익스프레스는 장마감 후 현금 유동성 확보를 위해 1,411억 원 규모의 유형자산 양도를 결정했다고 공시하면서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해당 금액은 한익스프레스의 자산 총액 대비 33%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양도 기준일은 12월 26일입니다. 다음으로 시간외 상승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쓰리빌리언이 가장 높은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시간외 7.5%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쓰리빌리언은 지난달에 상장한 희귀 유전질환 진단 기업으로 최근 미국 소마젠과 업무협약을 체결했다고 전해졌는데요. 해당 소식에 본격적인 해외 진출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에도 쓰리빌리언은 장마감 후 주식 대량 보유자의 소유 주식수가 변동되었다는 전자공시가 있었는데요. 변동 사유는 최대주주인 금창원 씨의 특별관계자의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로 인한 신주 발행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폴라리스 AI가 거래대금 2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3.2%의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오늘 AI 테마와 관련해서는 데이터 센터 구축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과 미국 반도체 기업인 브로드컴이 호실적을 기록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브로드컴의 매출은 시장 예상치에 미치지 못했지만 주당 순이익은 예상치를 웃돌았는데요. 특히 인공지능 관련 매출이 220% 증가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다음으로 SG글로벌이 거래대금 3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6.7% 상승했습니다. 김동연 관련주로 지속 부각되며 시간외 상승세를 이어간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어서 루닛이 거래대금 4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0.2% 상승했습니다. 장마감 후 특별한 소식은 없었는데요. 루닛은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수세에 힘입어 7% 상승세로 마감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SY스틸텍이 거래대금 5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0.1% 상승했습니다. SY스틸텍은 재건 테마로 묶이는 종목인데요. 우크라이나의 종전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정규장에서 5%의 상승세로 마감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오늘 시간에 하락한 종목들인데요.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하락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네오오토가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나 공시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네오오토는 김사년 대표이사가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의 이사라고 알려지면서 우원식 관련주로 부각되며 강세로 마감한 종목입니다. 우원식 의장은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의 2대 이사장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네오오토가 전기차 관련주로 부각되며 상승했다고 분석했는데요. 테슬라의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전기차와 2차전지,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어서 나우아이비는 장마감 후 단기과열 공시가 올라오면서 하락했습니다. 나우아이비를 비롯한 창투사 테마의 경우 이재명 대표가 중소기업과 벤처기업들에 대한 특별자금 지원 방안도 살펴보겠다고 밝히면서 저번 주 높은 상승률을 보였는데요. 창투사란 자금력이 부족한 창업자에게 자본을 투자하고 그 회사가 성장할 때 이익을 나눠먹는 기업들을 의미하니 참고해주세요. 나우아이비는 내일부터 목요일까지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되어 상거래일간 단일가 매매 방식이 적용됩니다. 다음으로 위세아이텍은 최근 이재명 관련주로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던 종목인데요. 장마감 후 투자경고 공시가 올라오면서 하락했습니다. 위세아이텍의 투자경고 해제 최초 판단일은 1월 2일입니다. 이어서 시큐센은 최근 양자암호 관련주로 부각되며 강세를 이어오던 종목인데요. 장마감 후 투자주의 공시가 올라오면서 하락했습니다. 시큐센은 투자경고 종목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있어 내일 1일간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됩니다. 다음으로 비보존 제약은 최근 오피란제린의 식약처 승인 소식이 전해지면서 강세를 보였던 종목인데요. 오늘 1일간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되어 약세로 마감하면서 시간외장에서도 매도세가 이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밖에 비보존 제약이 시간에 하락할 만한 악재나 공시는 파악되지 않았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시간외 하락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각각 거래대금 1위와 4위를 기록하며 시간에 0.3%씩 하락했습니다. 장마감 후 프리마켓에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0.8%의 하락세를 보이면서 반도체 기업들이 소폭 하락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현지 시간으로 17일부터 18일에 올해 마지막 FOMC 회의가 개최되는 가운데 경계심리가 이어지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참고로 SK하이닉스는 장마감 후 미국의 금융서비스 회사인 더 캐피탈 그룹이 5% 이상의 지분을 소유했다는 전자공시가 올라왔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신성델타테크가 거래대금 2위를 기록하며 시간에 2.3% 하락했습니다. 장마감 후 구본상 대표이사의 보유 주식수가 5만 주 줄었다는 전자공시가 올라온 영향으로 파악됩니다. 다음으로 엑스게이트가 거래대금 3위를 기록하며 시간에 0.7% 하락했습니다. 엑스게이트는 최근 양자암호 대장주로 부각되며 강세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장마감 후 투자경고 공시가 올라오면서 약세를 보였습니다. 엑스게이트의 투자경고 해제 최초 판단일은 1월 2일입니다. 이어서 제이씨현 시스템이 거래대금 5위를 기록하며 시간에 1.5% 하락했습니다. 장마감 후 특별한 악재는 없었는데요. 제이씨현 시스템은 오늘 드론 및 가상화폐 관련주로 부각되며 15%의 상승세로 마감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제이씨현 시스템은 중국의 드론 제조사인 DJI와 총판 계약을 맺고 있으며 엔비디아의 공식 파트너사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해당 그래픽카드가 암호화폐 채굴에도 쓰인다고 알려져 가상화폐 관련주로도 묶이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끝으로 전일 시간의 등락률 top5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